6번부터 487번까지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다음 중 하나로 정해, 문제는 삼각형이 정해지는 게 아니라 삼각형이 하나로 정해지는 것입니다. 그렇죠? 여러 개 정해지는 경우도 있으니까요. 그렇죠? 우선 선생님이 우리 이건 합동 조건이라고 했습니다. 합동을 배우면 더 쉽습니다. 세 변, 그 다음에 첫 번째가 세 변이고 두 번째가 두 변 더하기 사이각. 얘를 뭐라고 했죠? 끼인각 이렇게 했었죠. 그 다음에 세 번째 한 변이고요. 더하기 양끝각 이렇게 돼 있었는데 양끝각은 뭐라? 이건 좀 생각해야 될 게 그냥 두 각을 주어줘도 괜찮다. 왜냐하면 두 각을 주어진 경우는 세 각을 주어진 거랑 똑같기 때문이죠. 그쵸? 얘는 맞습니다. 1번입니다. 세 변을 주어졌습니다. 2번 보겠습니다. 맞는데요. 확인해 봐야 될 게 뭐냐. 선생님 지금 너무 섣불리 맞췄네요. 이거 10cm고요. 여기는 5 더하기 7입니다. 큽니다. 그래서 맞습니다. 1번입니다. 얘 같은 경우는 12는요. 8 더하기 4랑 같네요. 이렇게 같은 경우는요. 존재하지 않아요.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는다. 존재하지 않는다. 존재하지 않는다. 만들어지지 자체가 않습니다. 여러 개 존재하는 것도 아니고요. 한 개 존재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만들어지지 않습니다. 됐습니까? 보겠습니다. A, B, C인데 끼인각 찾는 방법은 같은 알파벳이면 됩니다. 그림 그려보겠습니다. A, B, C가 있고요. 각 B라고 했으니까 A, B, B, C 다 끼인각이 정확히 나왔네요. 그쵸? 얘는 2번입니다. 그쵸? 여기서 2번, 여기서 1번 됐죠? 여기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끼인각 찾는 것은 A, B, B, C면 공통으로 있어야 될 각은 바로 여기 공통으로 있는 각 B가 있으면 된다. 이렇게 판단하면 쉽겠죠. A, B, C, A니까 뭐가 공통으로 있어야 되죠? 바로 각 A가 존재해야 합니다. 각 A가 존재하는 게 아니라 주어져야 합니다. 보이십니까? 이제 끼인 각이 공통으로 있는 각, 각 C가 있기 때문에 틀리다. 이거 같은 경우 왜 틀리다 그랬죠? 바로 6, 8, 30도니까 이렇게 나온다. AB부터 먼저 그리겠습니다. AB가 6이고요. C가 있으면 각 C가 30도래요. 그쵸? 30도면 AB가 6cm고 CA가 얼마다? 8cm면 어떻게 된다? 이렇게 30도인 C가 주어질 수도 있고요. 혹은 이렇게 30도인 뭐가 된다? 삼각형이 몇 개 나온다? 두 개가 나온다. 그쵸? 두 개가 나온다. 그쵸? 그 다음에 양끝각인데요. 480번 보면은 양끝각이니까 각 A하고 각 B를 주어줘야 된다. A하고 C니까 틀렸다? 아닙니다. 왜냐하면 둘이 더하면 90도니까 각 B는 얼마다? 90도다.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. 그래서 각을 두 개를 주어주면요. 중요 체크 포인트입니다. 두 개가 각이 나오면 나머지는 뭐한다? 나머지는 구할 수 있다. 결론은 뭐죠? 각이 두 개가 나오면 다 주어진 거다. A, B, C를 다 주어진 거다. 그렇죠? A, B, C를 다 주어진 거다. 따라서 A, B도 주어진 거다. 맞습니다. 얘는 세 번째입니다. 보겠습니다. 얘도 보겠습니다. 얘는 그냥 맞죠? 양 끝각을 가르쳐줬기 때문에 맞고요. 얘도 뭐한다? 각 C도 구할 수 있다. 생각해 주십시오. 이렇게 되겠고요. 세 각이 주어지면은 무수히 많은 닮은 삼각형을 그릴 수 있다. 그쵸? 이렇게. 아직 닮음은 배우지 않았지만 모양이 여러 개 똑같은 모양을 찍어낼 수 있다는 것을 닮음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선생님 이제 조건은 다 됐고요. 보겠습니다. 필요한 조건은 지금 BC 길이가 주어졌다 그랬어요. 이 길이가 주어졌을 때 하나로 정해진다. 하나로 정해질 때 필요한 조건이 아닌 것은 필요한 것은 O 이렇게 돼요. A, B, C, A는 세 번째가 아니죠. 첫 번째죠. 모든 변의 길이를 다 가르쳐주는 경우입니다. 그 다음에 CA 체크합니다. CA하고요. 각 C 사이각이네요. 그렇죠? 그래서 얘는 첫 번째, 얘는 두 번째 사이각을 주어졌고요. AB와 각 C 보겠습니다. AB하고 각 C 하면은 이렇게 주어졌기 때문에 끼인 각이 아니네요. 그쵸? 그런 경우는 어떻게 구한다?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그쵸? 잠깐만요. 이렇게 구할 수 있고요. 여기 수직으로 놓고 이렇게 선생님 이거 잘못 구했으니까요. 여기 쭉 수직으로 놓으면요. 이 각이 이렇게 주어졌을 때 이 길이에 맞는 게 바로 여기도 있기 때문에 삼각형이 하나, 두 개가 주어진다는 거 기억나실 겁니다. 그쵸? 그래서 X고요. 각 B와 C 보겠습니다. 여기 지금 우리 주어진 게 BC가 주어졌죠? 그럼 각 B와 C 주어지면요. 뭐 한다? 양끝각이 있기 때문에 세 번째 조건이 됩니다. 그쵸? 그 다음 A와 B가 주어지면 뭐 한다? 각 C도 주어진 거다. 그러면 A랑 A랑 같은 게 됩니다. 그래서 이것도 세 번째가 됩니다. 이해가 되실까요? 각 두 개가 주어지면 세 개 다 주어진 거다. 각 두 개가 나오면 세 개 다 주어진 거다. 머릿속에 기억하십시오.